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one 고민돼도 남기고 lesson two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얘들아, 페어리루를 아니? 이 아이들이 페어리루야. 쉽게 말하면 요정 같은 거라고나 할까? 페어리루는 리틀 페어리루라는 곳에 살고 있어. 만약 너희가 페어리루를 만나고 싶다면 페어리루 문을 찾으면 돼. 그리고 문을 열 땐 페어리루 마법의 주문을 외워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오베론이 리틀 페어리루에 갔다 온 걸로 봐선 나도 리틀 페어리루에 갈 수 있을지도 몰라. 만약에 그곳에 가게 되면 가장 먼저 전에 봤던 튤립 페어리루를 만나러 가야지.
날개를 잃은 페어리루. 어, 어, 어.
분명 그 생명체가 돌아오길 기다리는 휴머루가 있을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이 강한 마법의 힘을 갖게 돼서 스스로의 힘으로 빅 휴머루와 연결되는 문을 열 수 있게 된다면 다시 만날 수 있어요.
포아와, 그 생명체는 무사히 집에 돌아갔을까? 포아, 포아.
나 말야, 이 다음에 빅 휴머루와 연결되는 문을 열게 된다면 그때 상냥하게 웃어준 휴머루를 만나러 갈래.
휴머루학이요?
<laughs> 페어리루들은 이미 그 커다란 생명체가 빅휴머루에서 왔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모두들 그때 내가 열었던 문 너머에 무엇이 있는지 흥미를 느끼고 궁금해하고 있을 거예요.
저는 알아요. 그 문 너머에는 아주 많은 휴머루가 살고 있어요. 휴머루는 엄청 커다랗고요. 어떻게 알아? 어, 거기에 가본 적도 없으면서. 페어리루 마스터가 얘기해 주셨어. 전에 페어리루 마스터가 빅 휴머루에 살았던 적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랬었죠?
페어리루 마스터, 빅 휴머루에 대해 더 많이 알고 싶어요. 알고 싶어요.
알고 싶은 마음이 강할 때 그에 대한 올바른 지식을 알려준다면 효과적인 학습이 되겠는데요?
그렇죠?
이번엔 휴머루학 시간이다. 솔솔솔.
휴머루학? 그런 과목도 있었네. 재미있을 것 같아.
며칠 전에 빅휴머루에서 왔던 거대한 생명체를 모두 기억하고 있지. 솔솔솔.
물론 기억하고 있죠. 그 녀석은 이제 우리들의 친구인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폭신폭신하고 느낌이 진짜로 좋았어.
리로리로 페어리루.
크, 크다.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다. 응, 응.
이것도 있다. 솔솔솔. 리로리로 페어리루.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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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이게 대체 뭐지?
이것은 카라고 하는 휴머루가 이동할 때 타는 것이다. 솔솔솔.
카? 재밌는 이름이네요.
조만간 여러분도 페어리루 문을 통과해서 빅휴머루로 가게 될지도 모르는데, 그랬을 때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카다. 솔솔솔. 왜냐하면, 자, 위험하니까 구석에 가서 지켜보도록 해라. 솔솔솔. 그럼 시작한다. 솔솔솔. 리로리로 페어리루.
으아, 멋지다!
신날 것 같아. 솔솔솔. 야, 짜릿한 게 기분 최고다. 솔솔솔.
아차차차차차. 아, <laughs> 방금 봤듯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달리는 물건이니까 이 다음에 빅휴머루에 갔을 때는 조심해야 한다. 솔솔솔.
우리 페어리루는 날개가 있어서 정말 다행이에요. 카에 타지 않고도 어디든 날아서 갈 수 있으니까요.
중요한 점을 지적해 주었구나. 솔솔솔. 그럼 휴머루는 어째서 날개가 없는지 교실에 가서 설명해 주겠다. 솔솔솔. 자, 그럼 지금부터 날개 없는 페어리루의 전설을 들려주마. 솔솔솔.
세상에 날개가 없는 페어리루도 있나?
아주 먼 옛날 리틀 페어리루에 양귀비라는 이름의 남자 페어리루가 있었는데 진심으로 사랑하는 연인과 함께하면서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다. 솔솔솔. 그때도 지금과 마찬가지로 서로 사랑하는 두 페어리루가 만든 문은 같은 곳으로 이어진다고 전해졌는데 어느 날 양귀비와 그 연인이 각자 만든 페어리루 문을 통해 다른 세계로 갔을 때 양귀비가 도착한 세계에는 연인의 모습이 없었다. 솔솔솔. 양귀비는 그의 연인을 찾고 또 찾고 또 찾아다녔지만 속절없이 세월이 흐르고 결국엔 찾는 것을 포기했다. 솔솔솔. 뿐만 아니라 하늘을 나는 것까지 포기했단다. 솔솔솔. 그 정도로 슬픔이 컸던 거겠지. 결국엔 날지 않게 된 양귀비의 등에서 날개가 사라졌고 그렇게 날개를 잃어버린 양귀비의 몸은 나날이 쌓이는 연인에 대한 그리움과 그로 인한 슬픔의 크기만큼 점점 커지기 시작했다. 솔솔솔. 어느 날 양귀비는 아무도 모르게 리틀 페어리루를 떠났다. 솔솔솔. 다시 연인을 찾기 위해서가 아니라 슬픔에서 멀어지기 위해. 빅휴머루는 양귀비가 만든 세계일 수도 있다 라는 얘기가 리틀 페어리루에 전해지고 있다. 솔솔솔. 양귀비가 휴머루의 선조일 수도 있지. 솔솔솔.
양귀비가 불쌍하다. 너무 슬픈 얘기야. 그러니까 양귀비는 날개를 잃을 정도로 연인을 사랑하고 있었던 거네.
양귀비가 연인과 헤어지지 않았다면 세상엔 리틀 페어리루만 있을지도 모른다. 솔솔솔.
정말 낭만적인 얘기다.
난 목숨보다 이 날개가 더 소중해.
응, 응.
무슨 일이 있어도 날개를 버리지 않을 거야.
나도 그래.
단테 그리고 올리브, 사랑이라는 것이 가끔 페어리루의 삶을 바꿔버리는 때도 있단다.
어.
솔솔솔.
음.
언젠가 알게 될 거다. 솔솔솔.
학교에서 처음 휴머루에 대해서 배웠을 때 나도 단테나 올리브와 마찬가지로 양귀비의 마음을 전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아직 어린아이니까요. 이해하지 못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그건 그렇죠.
만약 이 다음에 빅휴머루에 가게 된다면 카라는 물건을 타고 운전해보고 싶어.
뭐? 위험할 텐데.
내 생각엔 말이지, 휴머루는 위험하고 무지 우울한 생명체일 것 같아. 사랑과 날개를 모두 잃은 양귀비가 휴머루의 조상이니까.
우울하다고?
난 말이지, 빅휴머루는 위험해서 별로 가보고 싶지 않아.
나도 그래, 베이비. 나도 안 갈래.
나도 안 갈래.
그렇지 않아.
어?
휴머루는 위험하거나 우울한 생명체가 아니야. 어, 리프, 휴머루는 아주 상냥한 생명체야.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왜냐하면 본 적이 있거든, 휴머루를. 뭐? 정말로 봤어. 그때 휴머루가 상냥하게 웃으면서 힘내라고 말해줬어. 그 덕분에 내가 페어리루 문을 열고 태어날 수 있었던 거야.
미안하지만 그 말은 믿을 수 없다고, 베이비.
리프한텐 미안하지만 나도 못 믿어.
어, 어, 진짜로 정말인데. 난 네 말을 믿어, 리프. 어, 어.
나도 리프 말을 믿어.
나는 말이야, 일단 믿어는 줄게. <laughs> 아, 해바라기야, 바이올렛, 로즈, 정말 고마워. 아, 그래. 리루리루 페어리루 플라플라. 휴머루 인형이여, 상냥한 미소를 지어라 리루. 얘들아, 내가 아까 말했던 상냥하게 웃어줬다는 휴머루야. 정말로 상냥해 보여.
크긴 하지만 무섭지는 않아.
인상이 나쁘진 않네. <laughs> 어, 어, 어.
인형이 사라져버렸어.
괜찮아.
어?
언젠간 반드시 빅휴머루에 갈 거니까. 그리고 다시 한번 그 휴머루를 만날 거야. <laughs>
빨리 만나고 싶다.
오늘은 산책하기 딱 좋은 날이다.
나무 사이로 들어오는 햇빛이 참 좋지. 응, 응. 오랜만에 시간이 나서 같이 따라와 주긴 했지만 이젠 산책하는 것도 지겨워지기 시작했어. 어? 누구지? 귀엽게 생겼네.
이 근처에선 못 보던 아이인 것 같아.
예, 안녕. 어? 아, 어? 어, 잠깐만! 도망가지 마! 기다려! 어, 빠르다. 못 따라잡겠어. 내가 옆으로 갈게. 어? 너 혹시 레이디야? 도망쳐서 정말 미안해. 꿈을 위한 미용실을 열다.
레이디가 아닌 줄 알았어.
항상 쓰고 다니는 빨간 두건을 벗고 있어서 알아보지 못한 거였어.
근데 머리 모양 진짜 예쁘다. 근사해.
아, 고마워. 오늘은 사과머리를 한번 해봤어. 솜씨 좋은걸? 자기 손으로 머리 예쁘게 만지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부럽다. 나도 레이디처럼 손재주가 있으면 좋겠어. 그럼 잠깐만 우리 집에 갈래? 리프 머리도 예쁘게 해줄게. 뭐? 우와, 정말이야? 우와, 예쁘다. 미용사가 해준 것 같아. 실은 내가 이 다음에 미용사가 되는 게 꿈이거든. 미용사라고? 레이디하고 잘 어울린다. 그렇지? 당장 미용실을 열어도 될 것 같아. 정말이야? 고마워.
레이디, 내일은 그 머리 모양을 하고 세인트 페어리루 스쿨에 가보는 건 어때? 애들이 깜짝 놀랄 거야.
사실은 나도 그렇게 하고 싶은데.
그런데?
며칠 전에 야옹 선생님한테 두건을 벗어도 되나요? 라고 내가 물어봤는데.
두건에 달려있는 뿔이나 더듬이, 고글 같은 건 곤충 페어리루의 상징이자 자부심이랍니다. 냥. 따라서 두건을 쓰지 않겠다고 하는 건 곤충의 자부심을 버린다는 뜻이에요. 냥. 꾸미기와 자부심, 어느 쪽이 중요하죠? 냥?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 정말? 나도 이 모자가 플라워 페어리루의 자부심인 줄은 몰랐어. 그런 생각은 전혀 안 해봤는데. 나도 그래. 어, 난 아니야. 그 정도는 생각하고 있었어. 어쩌다 가끔. 특히나 내 모자는 다른 것보다 예쁘니까.
나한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어? 어?
실은 나도 전부터 다른 머리 모양을 하고 싶다고 생각했어.
바이올렛.
어, 너희들 오늘 다른 때랑 달라 보인다?
무슨 일이래? 이, 이거 빅뉴스다.
어, 지금 속 편하게 웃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페어리루 마스터. 규칙으로 정해져 있다는 건 그게 맞고 옳은 것이기 때문에 오랜 역사를 거쳐서 지금까지 내려온 거라고요.
아, <laughs> 난 그냥 잠시 그대가 학생이었을 때의 모습을 떠올렸던 거예요. 페어리루 마지?
네?
늘 드레스의 길이나 소매 모양에 신경을 쓰고 멋내기에 목숨이라도 거는 것처럼 보였던 그 시절의 그대를요?
어, 그건 그땐 제가... 어, 이만 학교로 가봐야겠어요. 아마 지금쯤 야옹 선생님이 다급하게 저를 찾고 계실 테니까요.
니들 말이야, 어제랑 또 달라 보여.
괜찮겠어? 아무튼 너희 둘 다 예뻐 보인다. 이것도 빅뉴스긴 한데 엄격한 야옹 선생님이 가만히 계시려나?
그러니까 지금 너희들은 페어리루의 자부심을 버리고 꾸미는 쪽을 선택하겠다는 말이로군, 안녕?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안녕?
야옹 선생님, 저는 절대로 플라워 페어리루로서 저는 절대로 곤충 페어리루로서 자부심을 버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머리에 더듬이나 꽃잎이 없으면.
그럼 이렇게 하면 어때요?
냥.
저희들은 더듬이나 꽃잎을 하고 싶지 않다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더 예쁘게 꾸미고 싶어요. 전 나중에 미용사가 되고 싶어요. 그걸 위해서라도 꾸미는 걸 즐기고 싶어요. 그리고 다른 친구들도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 제가 그걸 도와주고 싶다고요.
뭔가 꿈을 가지고 있는 건 좋은 거예요, 냥. 근데
근데요? 어?
페어리루 마지?
바이올렛, 레이디, 여러분 마음이 어떤지 충분히 이해했어요. 그럼 이렇게 하죠. 여러분이 야옹 선생님까지 이해시킬 수 있다면 세인트 페어리루 스쿨에서도 자유롭게 꾸밀 수 있도록 여러분의 소원을 들어주겠어요.
야옹 선생님, 잠시만 같이 가주시겠어요?
같이 가는 거야 상관없지만.
짠!
어머 세상에! 이게 진짜 내 모습이 맞는 건냐?
어떠세요? 가끔은 가발로 변화를 주는 것도 괜찮거든요.
마음에 든다냐?
성공!
냐?
선생님의 목걸이를 돋보이게 하는 드레스를 같이 준비해봤어요. 마음에 드세요?
뭔가 새로운 게 목걸이도 기뻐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냐? 내 모습인데도 내가 아닌 것 같은 이거 참 신기한 기분이구나냐? 가슴이 두근대고 왠지 설레면서 기분 좋아진다냐? 냥, 너희들의 진정한 마음과 노력에 항복하겠다냐? 학교 안에서도 마음대로 꾸밀 수 있도록 허락해주겠다냐?
야호!
고맙습니다, 선생님.
내일 보자꾸나냐.
아, 선생님, 잠깐만요.
요?
한 가지 잊어버린 게 있어서요. 리루리루 페어리루 플라플라워! 하늘을 나는 멋진 양탄자로 변해라, 리루!
냐냐, 양탄자까지! 그냥 집에 들어가기 아쉬우니까 멋진 카페에서 차라도 한잔 해야겠구나냐. 냐? 어, 어.
둘 다 수고가 많았어요.
어?
축하해요.
고맙습니다, 선생님.
고맙다고 말해야 하는 건 오히려 나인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이 오늘 나에게 아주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해줬거든요.
중요한 사실이요?
나도 예전에 어릴 땐 여러분하고 똑같았답니다. 꾸미는 걸 좋아했죠.
정말이에요?
그렇지만 나는 선생님의 눈을 피해서 꾸미고 다녔어요. 오늘 두 사람처럼 당당히 선생님께 꾸미고 싶다고 말씀드렸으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어차피 반대하실 거라 생각했거든요. 꾸미고 싶다고 용기를 내서 이야기한 건 여러분이 처음이에요. 나도 여러분처럼 얘기했어야 했어요. 나한테 그걸 깨닫게 해줘서 진심으로 고마워요. 단지 하나 당부하자면 앞으로 여러분이 많은 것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미래 꿈을 위해서라도 넓게 봐야 한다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넓게 보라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나도 새로운 모습으로 예쁘게 꾸며줄래요?
네!
진짜 아름답다.
미용실을 연 이후로 손님이 끊이지를 않네. 누구나 예쁘게 꾸미고 싶을 테니까. 꿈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정말 멋지다.
어? 뭐야?
바이올렛, 레이디! 이제 꾸미는 건 그만두는 거야? 꾸미지 않는 게 아니라 원래 쓰던 두건이랑 모자를 다시 쓴 거야. 생각해보니 학교에 맞는 차림이랑 그 외에 다른 곳에 어울리는 차림은 다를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 넓게 보려고 해봤더니 때와 장소를 가려서 꾸미는 게 더 좋을 것 같더라고. 그치, 레이디? 어. 우와, 뭔지 잘 모르겠지만 왠지 너희가 멋있어 보여. 그리고 레이디하고 내가 하는 미용실은 세인트 페어리루 스쿨이 쉬는 날엔 항상 문을 열 거니까 앞으로도 많이 와줘. 모두 잘 부탁해. 우리도 부탁해. 바이올렛, 레이디. 우리 또 예쁘게 꾸며줘. 알았어. 예쁘게 해줄게.
오늘의 페어리루. 오늘은 어떤 페어리루가 나타날까? 아, 찾았다! 이 아이는 레이디야. 귀여운 곤충 페어리루지. 아주 귀엽고 굉장히 야무진 아이야. 레이디의 장래의 꿈은 미용사야. 연습을 위해 다른 페어리루를 꾸며주고 머리 모양을 세련되게 만져주는데 모두가 만족해하고 있어.
어? 오늘은 페어리루 스타일 잡지 최신호를 가지고 왔어. 우와, 같이 보자. 나 그거 진짜 보고 싶었어.
바이올렛도 꾸미는 걸 좋아하는 아이라서 굉장히 사이가 좋아. 둘이서 가끔 차를 마시면서 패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곤 하지. 너희도 페어리루가 있나 찾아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얘들아, 버블리루 하자. 버블리루. 그건 리틀 페어리루의 운동 경기야. 버블리루 공을 상대편 골대에 넣는 거지. 플라워 페어리루 팀, 다 같이 힘을 모아 파이팅! 내가 멋지게 골을 넣어줄 테니까 모두 나만 믿어. 으, 난 운동을 못하는데. 다음은 리루리루 버블리루, 레온 선생님의 변신함. 리루리루 페어리루!
Three, two, one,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다리 등자명종의 눈을 반짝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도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오늘도 원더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꿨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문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